이제 태국의 어떤 유흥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진 구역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볼 예정이야. 지금 어, 저쪽 저쪽 라인으로 가면 뭐 스트립쇼 하는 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하는 데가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저기를 한번 가보려고 해. 우선 저녁에 확실히 많이 붐비긴 하네. 여기가 이게 유흥업, 유흥, 유흥업소로 엄청 유명하다 보니까 좀 사람들이 엄청 몰려있네. 여기를 어떻게 건너야 될지 모르겠네. 건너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어, 덥긴 한데 이런 정장을 파는 데도 있네. 여기는 유난히 좀 중동 애들이 엄청 많네. 중동이랑 뭐 이란 애들이랑 뭔가 외국인들이 엄청 많네 진짜. 백인은 생각보다 없는 것 같고 중동 애들이 진짜 많네. 중동 애들이 돈 쓸 데가 없어가지고 태국에 와서 다 돈 쓰려고 왔나? 진짜 많네. 다 빨, 다 빨간불인데 걷고 있네. <laughs> 됐다, 이제 한번 가야지. 짜잔 따다단. 여기에 밤거리는 어떤지 한번 느껴봐야지. 또 태국에 왔으면 또.
오, 아주 화끈한 속옷들도 있네. 이렇게 약간 이태원처럼 돼 있네. 이태원처럼. 이거 맛있겠다. 진짜 외국인 엄청 많다. 아, 완전 그냥 이태원이네. 깜짝. 어? 아, 여기 들어가려면 뭐 하는구나. 아, 여기 뭐 들어가려면 뭐 검사 맡아야 되나 보네. 난 그냥 들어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가네. 잠깐만 저쪽으로 한번 간 다음에 다시 한번 다 시도해볼게. 뭐야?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야, 골 때리네. 비아그라 있네. 비아, 비아그라도 파네. 비아그라 길거리에서. 아, 골 때리네. 이 언니들이 아주 준비를 아주 단단히 하고 있구만. 남자를 꼬시려고. 여기 뭐 모텔도 있고 바로바로 이렇게 좀 할 수 있게 이렇게 뭔가 해놨네. 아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음. 아, 근데 내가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좀 애매하네. 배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오래 찍을 것 같지는 못한, 못할 것 같은데, 한 오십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지금 아이폰 십이라서 은근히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내가 지금 삼 년 넘게 썼거든. 삼 년 넘게 쓰다 보니까, 아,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 아까 보조 배터리로 충전을 한 상태인데도 지금 너무 빨리 닳더라고, 지금. 어, 포케, 포, 포켓볼 준다, 포켓볼. 이 아저씨는 왜 이렇게 느려? 두바이 레스토랑. 두바이 레스토랑. 나는 이 할아버지 따라가야겠다, 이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 천천히 따라가야겠다. 아, 다른 데 가시네. 이렇게 약간 속옷들을 많이 파네. 이제 가지고 이제 여러 코스프레로 하면서 성관계도 많이 갖고 하나 보네. 여기 대놓고 뭐 상점 앞에서 잠을 자고 있네. 골 때리네.
여기 마사지 기다리면서 이렇게 마사지 기다리면서 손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 아마 이제 불법 마사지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 근데 진짜 모르겠다. 뭐 건전 마사지인지 불법 마사지인지 모르겠는데 좀 뒤섞여 있는 것 같아. 슬슬 이 거리는 좀 끝이 나는 것 같은데? 이 거리는 좀 끝나는 것 같고 아까 거기로 돌아가서 그 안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와우, 여기 짱인데? 흑인 누나들이 진짜 많네. 툭툭 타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아. 젠더들도 엄청 많다. 뭔가 여자같이 생겼는데 진짜 남자 같은 그런, 그런 사람들도 엄청 많고. 근데 이게 웃긴 게 젠더가 많다고 해서 이 나라가 뭔가 다양성을 뭔가 추구하는 그런 나라라고 생각을 초반에는 했는데 이게 뭐 조금 뭐 챗지피티랑 이야기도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뭐 그 사람들을 존중하거나 이런 거는 좀 또 없더라고. 이게 좀 차별이 생각보다 있대. 그러니까 뭐 트랜스젠더, ladyboy 뭐 이런 거를 받아줄 것 같은데 막상 이제 좀 좋은 회사 들어가거나 뭐 공직자가 되려고 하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불이익이 없지 않아 있다고 하더라고. 뉴욕. 여기는 이제 다 끝났다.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 가고 다시 돌아가가지고 아까 거기를 한번 들어갈게. 나나플라자를. 거기가 아마 되게 유명한 곳인 것 같더라고. Why not? Bangkok.
오케이. 잠깐 끊었다가 좀 이따 할게요. 이렇게 보니까 조금 약간 이 화류계 업소 언니들의 태도가 조금 약간 약간 호객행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간 시크한 듯한 그런 분위기를 좀 뽐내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컨택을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조금 그런 식이네. 보통 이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좀 이렇게 가만히 뭔가 서 있다 이러면 다 여기 업소 관련된 여자들이네. 다 약간 일본의 무슨 그 성매매 하는 그런 여자들처럼 여기도 그냥 다 서 있네. Oh, no, for
I D card, passport.
Oh, I don't have.
You don't have anything?
Yeah.
Cannot get inside.
Oh, really? Okay. 아, 여기 아이디 카드가 있어야 들어갈 수가 있네. 아이디 카드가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네, 아예. 아, 애매하네. 아이디 카드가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네. 그러니까 약간 성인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것 같아, 보니까. 그럼 어쩔 수 없이 다른 곳으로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 하면 오케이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Don't try. 그리고 다 뭔가 홀복을 좀 파네. 그 다음에는 없을 것 같은데, 이쪽 라인은 없는 것 같은데 느낌이. 여기는 우선 좀 더 알아보고 한번 그때도 한번 녹화 한번 해볼게.